일. 다음 중 표준 대기압과 다른 값은 이. 일 점 영삼삼이 킬로그램 에프엠 투. 이. 다음 그림과 같은 변이단계 선도가 나타내는 시스템의 운동 상태는 삼. A 플러스, A, B 플러스, D. 삼. 다음 중 유압이 이용되지 않는 곳은 사. 컴퓨터. 사. 실린더 안지름 오십 밀리미터, 피스톤 로드 지름 이십 밀리미터인 유압 실린더가 있다. 작동유의 유압을 삼십오 킬로그램 에프씨엠 투, 유량을 십일 밀리미터 할 때 피스톤의 전진행정 시 낼 수 있는 힘은 약 몇 킬로그램 에프인가? 사. 육백팔십칠. 오. 공압용 실린더에서 튜브와 커버를 인장력에 의해 결속시킬 때 필요한 구조 장치는 일. 타이로드. 육. 유압 에너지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일. 온도 변화에 따른 작업 조건의 변화. 칠. 릴레이의 코일부에 전류가 공급되었을 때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 가동철편을 잡아당긴다. 팔. 아홉 개의 입력 신호 중 어느 한 곳의 신호만 있어도 한 곳으로 출력을 발생시킬 수 있는 밸브와 그 수량은 삼. 셔틀 밸브 여덟 개. 구. 유압 작동유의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유성계 유압유. 십. 다음 그림의 기호가 나타내는 것은 사. 요동형 공기압 액추에이터. 십일. 유압 서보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서보 유압 밸브의 노즐 플래퍼는 기계적 변위를 유압으로 변환하는 기구이다. 삼. 전기 신호를 기계적 변위로 바꾸는 기구는 스풀이다. 십이. 다음 그림은 방향 조정 장치에 사용되어 양쪽 실린더에 같은 유량이 흐르도록 하는 것이다. 이 밸브의 명칭은 이. 유량 분류 밸브. 십삼. 아이에스오 십이 에프 구 표준에 의한 공압 밸브의 연결구 표시 방법에 따라 A, B, C 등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것은 삼. 작업 라인. 십사. 실린더, 로터리 액추에이터 등 일반용 공압기기의 공기 여과에 적당한 여과기 element의 입도는 사 점 사영에서 칠십 밀리미터. 십오. 미끄럼 면에서 사용되는 유체의 누설 방지용으로 사용하는 요소는 삼. 패킹. 십육. 마름모가 기본이 되는 공유압 기호가 아닌 것은 삼. 차압계. 십칠. 기기의 보호와 조작자의 안전을 목적으로 기기의 동작 상태를 나타내는 접점을 이용하여 기기의 동작을 금지하는 회로는 일. 인터록 회로. 십팔. 유압회로에서 주회로 압력보다 저압으로 해서 사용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밸브는 일. 감압 밸브. 십구. 메모리 방식으로 조작력이나 제어 신호를 제어하여도 정상 상태로 복귀하지 않고 반대 신호가 주어질 때까지 그 상태를 유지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Detent. 이십. 다음 그림과 같은 유압 펌프의 종류는 이. 베인 펌프. 이십일. 유압 실린더의 전진 운동 시 유압유가 공급되는 입구 쪽에 체크 밸브 위치를 차단되게 일방향 유량 제어 밸브를 설치하여 실린더의 전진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는 이. 미터인 회로. 이십이. 회로 내의 압력이 설정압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작동되어 탱크 또는 공압기기의 안전을 위하여 사용되는 밸브는 일. 안전 밸브. 이십삼. 압축공기 저장 탱크의 구성기기가 아닌 것은 삼. 유량계. 이십사. 공압 소음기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일. 배기음과 배기 저항이 클 것. 이십오. 시스템 내의 최대 압력을 제한해주는 것으로 주로 유압회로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이. 릴리프 밸브. 이십육. 오일 탱크의 배유구 위치로 가장 적절한 곳은 이. 탱크의 제일 낮은 곳.
이십칠. 유량 제어 밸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정용량형 펌프의 토출량을 바꿀 수 있다. 이십팔. 다음 유압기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양쪽 로드형 복동 실린더이다. 이십구. 다음 그림의 기호가 가지고 있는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실린더 내의 압력을 제거할 수 있다. 삼십. 부하의 변동이 있어도 비교적 안정된 속도를 얻을 수 있는 회로는 이. 미터 아웃 회로. 삼십일. 다음과 같이 전력용 반도체 소자로 구성된 스위칭 회로의 이름은 무엇인가? 삼. 인버터. 삼십이. 두 개의 저항 알 원, 알 투가 병렬로 접속된 회로에 알 원에 이십 브이의 전압이 걸렸다면 알 투에는 몇 브이의 전압이 걸리게 되는가? 일, 이십. 삼십삼. 이 차 전지 전압의 크기를 측정하고자 할 때 사용되는 계기로 적당한 것은 이. 직류 전압계. 삼십사. 다음 회로는 무엇인가? 삼. 지연동작 회로. 삼십오. 직류기 중 기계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기기는 사. 직류 발전기. 삼십육. N극과 S극 사이의 자기장 내에 있는 도체를 상하로 움직이면 도체의 기전력이 유도되는 현상은 삼. 전자유도 현상. 삼십칠. 그림과 같이 교류 전류에 대한 저항만의 회로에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관계는 일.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같다. 삼십팔. 저항 삼 옴과 유도 리액턴스 사 옴이 직렬로 접속된 회로에 교류 전압 백 브이를 가할 때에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 이. 이십. 삼십구. 일정 시간 동안 전기에너지가 한 일의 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사. 전력량. 사십. 정격이 오 에이, 이백이십 브이인 전기제품을 열 시간 동안 사용하였을 때 전력량은 몇 케이더블유에이치인가? 이. 십일. 사십일. 회로 시험기를 사용하여 저항 측정 시 전환 스위치를 R 곱하기 백에 놓았을 때 계기의 바늘이 삼십오 옴을 가리켰다면 저항값은 사. 삼천 옴. 사십이. 오 에이 비의 접점을 지닌 전자개폐기와 계전기를 사용하여 기동 스위치 한 개로 삼상 유도전동기의 운전과 정지가 가능한 제어 회로를 만들고자 한다. 이때 오 에이 비에서 보조 A 접점의 개수는 일, 이, 사십삼. 유효전력, 무효전력, 피상전력의 단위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삼 에이 더블유, B바, 씨브이에이. 사십사. 전동기의 기동 버튼을 누를 때 전원 퓨즈가 단선되는 원인이 아닌 것은 사. 철심면의 오손. 사십오. 한 달간 사용한 전력량을 계산하였더니 백 케이더블유에이치를 사용하였는데 이를 줄제이 단위로 환산하면 얼마인가? 사. 삼 점 육 곱하기 백팔. 사십육. 도면 부품란에 에스엠 사십오 씨로 기입되어 있을 때 어떤 재료를 의미하는가? 사. 기계 구조용 탄소 강재. 사십칠. 보기에서와 같이 입체도를 제삼각법으로 그린 투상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평면도만 틀림. 사십팔. 그림과 같이 경사면부가 있는 경사면의 실제 형상을 나타낼 수 있도록 그린 투상도는 일. 보조 투상도. 사십구. 원호의 반지름이 커서 그 중심 위치를 나타낼 필요가 있을 경우 지면 등의 제약이 있을 때는 그 반지름의 치수선을 구부려서 표시할 수 있다. 이때 치수선의 표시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사. 치수선의 화살표가 붙은 부분은 정확한 중심 위치를 향하도록 한다.
오십. 다음 그림에서 가와 나의 용도에 의한 명칭과 선의 종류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사. 가, 해칭선 가는 실선, 나, 파단선 가는 실선. 오십일. 다음 투상법의 기호는 제 몇 각법을 나타내는 기호인가? 일. 제일 각법. 오십이. 강판을 말아서 그림과 같은 원통을 만들고자 한다. 다음 중 가장 적합한 강판의 크기는 이. 천구백삼십이 곱하기 구백. 오십삼. 코일 스프링의 전체의 평균 지름이 삼십 밀리미터, 소선의 지름이 삼 밀리미터라면 스프링 지수는 사. 십. 오십사. 양 끝에 왼나사 및 오른나사가 있어서 막대나 로프 등을 조이는 데 사용하는 기계 요소는 사. Turnbuckle. 오십오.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단면의 주철제 각봉에 사천 엔의 중량을 가진 물체를 올려놓았을 때 생기는 압축 응력 엔엠엠이는 일. 십 엔엠엠이. 오십육. 기준원 위에서 원판을 굴릴 때 원판 위의 일점이 그리는 궤적으로 나타내는 것은 사. 사이클로이드 곡선. 오십칠. 축을 설계할 때 고려사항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 축간 거리. 오십팔. 국제단위계 에스아이 단위를 옳게 표현한 것은 삼. 응력파. 오십구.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삼. 올덤 커플링. 육십. 다음 중 다른 벨트에 비하여 탄성과 마찰 계수는 떨어지지만 인장 강도가 대단히 크고 벨트 수명이 긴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마찰을 크게 하기 위하여 풀리의 표면에 고무, 코르크 등을 붙여 사용하는 것은 사. 강철 벨트.